보통 장기간 깁스를 하게 되면 골절 환자들은 답답해하거나 생활에 큰 불편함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만나볼 기업은요, 이러한 문제점을 충분히 해소할 수 있는 차세대 깁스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깁스를 착용하고도 샤워나 물놀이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기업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골절이나 인대 손상 등의 부상을 입을 경우 가장 일반적으로 시술되는 것이 바로 깁스. 하지만 통풍이 잘 안 되어 답답할 뿐 아니라 가려움이나 냄새 또한 큰 고통이 아닐 수 없는데, 특수 소재를 이용하여 통풍, 통수성을 높임은 물론 깁스의 시술까지 간편화시킨 획기적인 의료용품을 개발한 기업이 있어 만나보았다.
네, 이곳에 환자들에게 굉장히 편리한 깁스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당사는 2001년 6월 설립된 의료기기 전문회사로 국내 특허 및 해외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정형외과 부목의 새로운 시대를 개척하는 통풍성 깁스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골절 환자들의 고통을 경감하고 의사들의 시술 시간을 단축하여 보다 많은 환자를 돌볼 수 있도록 하였으며 생산 제품의 90% 이상을 수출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벤처 인증과 수출 유망 중소기업에 선정되는 등 각종 기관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정형외과에서 사용되는 의료용품인 깁스와 반깁스를 전문 제조, 수출하여 미국과 캐나다 등 선진 시장에서 전체 매출의 90% 이상을 올리고 있는 이 기업은 하이브리드 메쉬라는 새로운 방식의 깁스를 자체 개발하여 재래식 깁스 시술로 인한 환자들의 불편함과 고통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켰는데,
깁스 환자들이 깁스에 대해 아주 갑갑해하고 또한 깁스 후 너무 간지러운 상황이 많이 발생되어 힘들어하는 것에 착안하여 깁스를 더 가볍고 시원하게 만들 수 없나를 생각하던 중 지금의 깁스를 생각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2000년도부터 제품 개발에 들어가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며 실패를 거듭하여 오다가 수년 전부터 제품의 품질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하였으며 시험 검사 방법의 개선과 테스트 장비의 도입으로 표준화된 검사 방법을 통해 제품의 품질 안정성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시술이 어렵고 복잡한 석고형 깁스는 이제 그만! 이 기업이 개발한 신개념 깁스는 양말을 신듯 시술 부위에 신겨주면 쉽고 간단하게 시술 끝!
양말 신듯이 장갑 끼우듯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캐스트도 마찬가지. 엄지손가락 부분을 잘려진 부분을 이렇게 해서 양 끝단부를 당겨서 중첩하고 딱 뒤집으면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 중첩을 하고 접으면 고정이 되고요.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 완성이 된 상태고, 그 이후에 몰딩을 좀 하면 이제 딱 굳어지는데 이런 형태의 제품이 되는 겁니다.
한 번에 쓱 쉽게 끼우는 게 시간도 금방 얼마 걸리지도 않고 이게 굳는데도 지금 벌써 딱딱해졌거든요. 얼마 안 됐는데. 간편하고 특히 고정하는 부분이 너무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깁스를 하면 사실 예쁘지도 않고 <laughs> 밖에 나가면 사람 다 쳐다보고 민망한데 이거는 이렇게 마치 토시를 착용한 것처럼 예뻐서.
특수 소재의 피부 보호대와 메쉬 형태로 제작된 깁스는 통기성뿐 아니라 발수성도 뛰어나 환부에 별도의 외상이 없는 경우 깁스를 한 채로 샤워는 물론 물놀이까지 할 수 있으며 또한 샤워 후 헤어드라이기로 건조시켜도 전혀 변형이 생기지 않는 건 역시 큰 강점인데, 그래서 실제 병원에서 이 깁스를 사용하고 있는 의료진들이나 환자들의 반응은 어떠한지 알아보았다.
제가 이 3년 전에도 이거 다른 데 다쳐갖고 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되게 무거웠고 냄새도 나고 통풍도 안 되고 간지럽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가볍고 통풍도 잘 되고, 여기 상처가 있어서 구멍을 내야 되는데 예전에는 전기톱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요새는 가위로 그냥 이렇게 뚝뚝뚝 끊어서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보는 게 좋더라고요. 별로 안 불안하잖아요.
우선 사용하기가 쉽고, 그다음에 깁스를 자를 때 가위로 잘라야 되니까 환자들이 아주 좋아요. 소리 나지 않고 시끄럽지 않고, 그다음에 손발이나 다칠 염려를 하지 않으니까 아주 쉽고 편리하고, 그다음에 통풍이 잘 되고, 탄력이 있어가지고 환자들에게 조금 뭐랄까 좀 편안감을 주죠. 편안감을.
창의적 아이디어와 탁월한 기술력으로 만든 차세대 깁스 제품으로 의료 환경 변화를 선도하고 있는 이 기업의 힘찬 발걸음에 주목해보자.
예, 올해는 이제 수출의 좀 다변화를 위해서 이제 한 5개 국가 정도의 전시회를 한 6, 7번 정도 하는 걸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거기에 대한 어떤 제품의 품질 향상을 위해서 이제 연구실을 만들어서 장비도 많이 넣고 이래서 이제 품질 향상이 확실하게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